안녕하세요. 오늘은 연희동 고급 단독주택이 있어 소개해드립니다. 위치는 장희빈 우물터가 있는 고즈넉한 연희동 고급 주택가로 대지는 110여 평이며 지하에서 2층까지 등기상 연면적은 67평이지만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약 100여 평 공간입니다. 지하층은 현황상 1층으로 주차 5대가 여유있게 가능한 차고와 더불어 방음시설이 되어 있어 음악작업실로 쓰기 좋은 룸이 있고요. 건물 전체 방은 8개, 화장실은 3개이며 럭셔리한 내부 인테리어 중에서도 스튜디오 같은 주방 공간과 정원 view를 즐길 수 있는 2층 화장실이 인상적이었고요. 편안하고 넓은 각층 연결 계단도 기억에 남습니다. 또한 주차 공간인데요. 단독주택에서 이만한 주차 공간 나오는 차고는 보기 드뭅니다. 내부 외관 상태나 구조와 인테리어가 모자름이 없는 A급 단독주택입니다. 단독은 정원관리의 수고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시원한 view와 깔끔하게 관리된 초록초록한 정원이 어우러져 집의 가치를 더하고 있습니다. 그 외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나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은 나눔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